도준튜브 안녕하세요. 도준튜브의 박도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은행동 레이저태그 해봤습니다. 와!
도준 씨 여기 와본 적 있으세요?
네!
언제 와봤어요?
제가 쇼츠 영상 찍었잖아요.
아, 오늘은 몇 명 죽일 수 있어요?
100명!
오케이, 100명까지 화이팅!
화이팅! 3시간에요!
그러면 총 쏘러 가볼까요?
그래, 고!
기둥을 중심으로 바닥에 있는 선은 서로 넘어가지 않으실 겁니다. 팀끼리만 상대방을 향해 쏘시게 될 것이고요. 여기 위에 있는 불빛 우리 두 팀으로 나누실 거예요. 블루팀, 레드팀 두 팀으로 나누시게 될 거고 동시에 본인 체력입니다. 그 총을 맞으실 때마다 불이 하나씩
오, 이런 데서 숨어서 하는 거예요?
네, 어! 상대방이다!
총 받으러 가보자.
블루팀이래 우리.
달콤한 쿠키 총 잡아주시고요.
저분 닉네임이 뭐예요?
쿠키!
우리 토끼 머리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됐어요.
머리에 쓴 건 뭐예요?
이거요? 몰라요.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닉네임은 캡틴.
네.
여기에 맞으면 제가 들고 다닐게요.
잡아주시고.
보여주세요, 총 들고.
일부러 한번 죽어볼까요?
네?
일부러 한번 죽어볼까요?
네.
도전! 가자! 챙겨! 갑시다. 오! 조심 조심.
아, 뭐야?
키링. 자, respawn로 빨리 가시죠. 도망가자. 도망가자. 안전지대. 빨리 빨리 respawn. 처음 시작하는 것부터 이제 편집할 거야.
오!
오케이, locked and loaded. Let's go. 멋있게 멋있게. 준아 멋있게. 자, 쏴! 쏴주세요. 없어요? 나 말고. <laughs> 아! 누구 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선수는 넉점파입니다.
Tango down.
일단은 경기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이번 경기 끝나면 양팀의 지원팀 분들이 또 들어오실 거예요. 굉장히 또 많은 플레이어분들과 함께 하실 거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정말 많이 많이 쏴서 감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잘하고 있나요? 저기 보이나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도전, 저기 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 명?
세로로 찍었어.
블루팀 22점, 레드팀 19점으로 석점차 블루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오!
엔젤
쿠키 잘했는데.
총에 보면 개인 점수 나와요.
7점이야.
자, 양팀 이제 자리 바꾸.
와.
Locked and loaded.
어우.
자, 경기 시작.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야.
이번에도 잘할 수 있습니까?
응.
몇 명 죽일 겁니까?
몇 명. 너무 재밌고요. 저는 마지막 게임하러 갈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날까 말까.
달려나가는 거 한번 해줘. 앞으로 총 들고.
우리 다음 경기 천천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 수 있어. 오, 그렇지.